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포바이포가 13% 가까이 상승이 크게 나와줬습니다. 자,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 그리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 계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여기 저점이 깨지면 우린 뭘 한다고요? 매수를 했다 말씀드렸죠. 어제도 그리고 또 오늘도 이 주가가 여기 단계에서 주가 형성이 됐을 때 이 장 초반에 우리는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자, 정치 테마라는 게 오늘 분명 이 포바이포 관련된 호재가 나온 게 맞아요. 호재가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퓨리오사 AI, 국내 대기업의 AI 반도체 공급 LG가 유력하다. 이런 내용이 갑자기 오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버큐 AI, JW 코나펀드 주요 출자자 참여하면서 이 퓨리오사 AI 투자를 하였다. 그러니까 퓨리오사 AI 관련된 섹터들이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이 퓨리오사 AI는 결국 이재명 관련된 섹터로 정책주로 묶였죠. 그리고 정책주는 이제 마지막 3거래일이 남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잘 판단해야 되는 게 이거 대선주 끝나도, 대선 관련 정치 테마 끝나도 결국 이 포바이포 퓨리오사 AI 관련된 섹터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저에게 물어보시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좀 정신을 차려야 하는 게 이 퓨리오사 AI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라 이재명 대선 후보가 퓨리오사 AI에 이제 방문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정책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니까 정치 테마로 묶이면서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러면 아무리 이런 호재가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 이 대선 관련된 섹터의 힘이 끝나면 이 주가는 다시 제자리를 찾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정신 차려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오늘 저는 아직 고점 매도를 할 때는 아니라 보고 있고요. 우리가 몇 거래일 남았습니까? 이제 3거래일이 남았죠. 이 3거래일 동안 기술적 반등이 과연 어디까지 올라올지를 정확하게 판단해야 되고 이 기술적 반등에 대한 고점에서는 우리는 무조건 매도를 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이 흐름들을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 자, 오늘 뭐 시간에서 현재 약간 소폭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변동 없습니다. 뭐 하락 나온 것도 아니니까 괜찮고요. 어제 대선 토론도 봤는데 의미가 없는 이야기들만 계속 하다 보니 그러니까 실망만 좀 늘고 있는 것 같은데 거두절미하고 이 차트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마 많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급등에 야, 이거는 진짜 고점이다, 끝났다라고 생각에 매도를 엄청나게 했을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개인의 순 매도가 나왔고 그 물량을 외인들이 잡아먹는 물량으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포바이포는 키움증권 이 매도량 가장 많이 나왔던 게 바로 키움증권 개인 투자자분들의 지갑에서 가장 많은 매도가 나왔고, 지금 오늘 물량을 잡았던 건 이 JP모간 서울, 신한투자, 한국투자 이 기관계와 이 외국계 자금들이 이 저점 바닥에서 매집을 했죠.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저점 바닥이 왜 이탈이 되어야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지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 A, B, C 조정 파동이 완성되기 위해선 이 저점 이탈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저점 이탈과 함께 현재 그 전에 상승에 대한 파동이 나왔었고 이 상승에 대한 파동이 이루어지고 나서 A, B, C로 떨어졌고 그리고 지금부터 새로운 상승 파동. 저는 사실 우리가 물리적으로 시간만 가능했으면 이게 상승에 대한 임펄스로 올라갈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 임펄스가 아니라 이 주가의 상승이 이제 A, B, C로 이렇게 기술적 반등 이후에 끝날 가능성이 너무나 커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이 기술적 반등에 대한 고점은 여기 0.618, 0.5 구간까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주가가 고점이 아직 어디까지 찍힐지 아무도 몰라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우린 우리의 기준과 원칙에 따라 단기적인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뜨면 여러분들과 함께 이 포바이포를 그 자리에서 내가 물려있던 수익을 보던 누구든지 다 전량 매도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선 포바이포라는 종목을 당분간 쳐다보지도 말아야 합니다. 아시겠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정치 테마를 끝낸 이후엔 우린 제대로 된 다른 종목들을 또 찾아가서 매수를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부분들은 저희 구독자방에서 계속 여러분들과 또 맞춰 나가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포바이포 이외에 앞으로 우리가 잡을 만한 종목들 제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포바이포의 포바 앞에 두 글자만 저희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 분들과 함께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이것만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좀 이야기해 드리고 있는데 이게 좀 내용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기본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했고, 이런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공부를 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 제가 이거 하나 부탁드리는 만큼 지금부터 우리가 제대로 이렇게 끌고 나가야 하는 종목들, 또 끌고 나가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함께 저와 함께 나가시면 좋은 결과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는데 설문지 링크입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평단가 비중 간단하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좀 해드릴 거고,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내가 아니면 좀 손실을 보고 있거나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습니다. 많이 참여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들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포바이포의 포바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잡아나갈 종목들 제가 함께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앞으로 지금 최근에 원전 섹터 한 종목을 잡았는데 원전 섹터 오늘 급락 나왔거든요. 분명 또 다른 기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매수를 했고 또 어떻게 매도를 했는지 여러분들과 앞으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 지금부터 더 중요한 부분들 여러분들 꼭 인지하고 여러분들 이것 하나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